어, 댄나 프로젝트의 현입니다. 오늘은 영월 공사 오십일 차 되는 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배장판까지 다 됐고요. 이제 남은 건 조명 설치하고 잔일들입니다. <laughs> 보련이 할 거는 이제 어, 저기 타일 줄눈 다 넣는 거. 내일 이제 입주 청소거든요. 그 전에 이제 저걸 해놔야지 됩니다. 왜냐면 타일 청소를 하시잖아요, 그분들이. 준비를 제대로 해오든지 아니면 그거를 걱정을 하지 말든지.
하시라고요.
그 줄눈 한다고 한 지가 언제야?
네?
줄눈 한다고 한 지가 언제야? 내가 말했죠. 잔소리 하는 사람도 진짜, 진짜 기분 안 좋다고. 어, 시내로 나갑니다. 점심 먹으러요. 그리고 물도 보고. 한 시 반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 점심도 안 먹었지만 물도 하나 없어요. 그래서 마실 것도 좀 사오고. 어, 코램프에서 주문한 펜던트입니다. 그리고 코램프에서 주문한 이 조명. 뭐 샌드위치라도 먹을래요? 사올게요. 안녕하세요. 베이컨 포테이토 어, 두 개 주세요.
영수증 드릴까요?
네. 아, 안 주셔도 돼요.
한도 초과 나오시는데?
어, 진짜요?
이것보다 작은 거.
현재 시간 열한 시 삼 분입니다. 끝날 것 같으면서도 끝나지가 않아요. 저는 신발장을 만들 거예요. 사십이 분 만에 신발장 조립을 끝냈습니다. 짠. 어.
여기는
응?
이거 곰팡이 핀 거 맞는 거 같아요. 집에 벌써 곰팡이 피면 어떡해. 그래서 도배 사장님한테 전화를 해서 어차피 이 부분은 변색이 될 건 변상을 해주시기로 했으니까 살짝 뜯어보겠다 얘기하고 뜯어보는 게 어떨지.
어. 어, 오늘은 영월공사 오십삼 일 차고 뷰 청소를 하고 사실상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어제 저희가 마무리하면서 구석에 앉아서 쉬면서 얘기를 했었죠. 구석이 좀 진한 거예요, 다른 그 벽지 면보다. 그래가지고 장판을 깔면서 저희가 먼지가 구석으로 다 이제 달라붙었나 보다. 아침에 이제 입주 청소 오신 팀장이라는 분이 저건 먼지가 아니다, 벽지 하자다 라고 말씀하셔서 보니까 진짜 닦이지도 않고, 결론적으로는 벽지 자체의 문제 아니면 시공의 하자 같은데 엎친 데 겹친 격으로 입주 청소 <laughs> 팀장님께서 저걸 한번 지워보겠다고 좀 독한 약품을 뿌리셨대요. 이렇게 됐습니다.
저 방만큼 심하진 않네.
여기도 그렇고. 이게 외벽 내벽의 기준이 아니야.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네요. 보리 언니는 강아지들 밥 주러 갔습니다. 어, 일단 벽지는 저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보시면은 강력하게 어필하고 재도배하는 방향으로 밀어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됐어요. 그러면 일단 나가면 되죠.
아, 진짜 저게 내가 뜯어봐야 오늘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
오늘은 하지 마요. 내일 오면 해요. 우리가 마음대로 했다가 괜히 책 잡히면은 오늘 하는 거나 내일 하는 거나 달라질 건 없잖아요.
곰팡이가 아니면 마음의 안심을 갖고 잠을 자고. 아, 몰라.
조명도 내 있을 때 그냥 달아요. 그 사람들 전기 전문도 아닐 뿐더러 내가 해주는 것처럼 안 해주는 거 알잖아요. 겪어봐서. 뭐 레벨기로 막 해주겠어요?
아유, 아유, 몰라. 몰라. 나 그래서 거기 그냥 뜯어볼래, 전화하고. 곰팡이 있느냐 없느냐.
있으면 내일 뜯어도, 뜯어도 있을 거고 오늘 뜯어도 있을 거예요.
어, 오늘 눈으로라도 확인하고 싶어.
그 내일 확인해요.
곰팡이. 응. 어, 오늘 괴롭잖아, 그냥.
원래 사고 현장은 그대로 두는 거예요.
알았어.
훼손하면 안 돼요. 하루만 기다리면 되잖아. 그거는 오늘 뜯어도 해결할 수 있어요?
음.
못하잖아.
음.
내일 오기로 하셨던 도배사분이 지금 현장에 계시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가볼게요.
이게 뭐가 새고 있다는 건데 벽에서 계속.
아니요, 저희가 벽이 저 이 집에 원래부터 곰팡이가 전혀 없는 집이었어요. 이 집 전체 제가 도배 다 벗겼는데
근데 젖어 있는데?
원인은 뭐라고 보세요 그러면?
여기 이 집은 원래
젖어 있잖아요.
네.
젖어 있잖아. 그럼 지금 밖 계속 튀 나온다는 거예요, 물이 바깥에서.
밖에서 나온 일이 없습니다.
젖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금방 말라요.
그러니까는
안 마른 이유는 밖에서 들어온다는 거죠.
아, 아니요, 아니요.
아, 그럴 일은 없어요.
여기 두 달.
뜯어볼게요, 그냥.
네.
여기 다 말랐잖아요. 이 코너마다 지금 젖어 있다는 거는 여기서 뭐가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근데
근데 그 말이 맞으려고 하면은 저희가 공사 기간을 거의 두 달 동안 했는데 그동안 비가 많이 왔잖아요.
네.
그때 그러면 다 젖고 했어야 되는데 그게 그런 일이 한 번도 없었잖아요.
전혀. 이 집은 다니
뭐 그런 걸 떠나서 제가 봤을 때는 도배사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 말이 성립이 되려고 하면은 석고보드 뜯어보면 돼요.
이렇게 심해?
석고보드 뜯어가지고 안에 누수가 있나 없나 보면 돼요.
여기 한번 뜯어보세요. 네.
뜯어보죠.
한번 뜯어보세요.
이거까지 이거
네. 젖어 있잖아요, 석고가.
그러니까는 물이 나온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아니면 여기서 그냥, 네.
말씀하시는 거는 여기 뭐 천장에서 누수가 있든 벽에서 나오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해요. 절대 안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를 백 퍼센트가 아니고 천 퍼센트 확신해요 진짜.
이 왜냐면 원래도 아니
그러면은 이것도 같이 해주실래요? 그러면 작업을? 제가 이거 이백만 원 넘게 주고 지금 석고보드 작업만 다 했어요.
내일까지 또 이렇게 젖어 있으면 여기서 젖어 나오는 거예요.
뜯어보면 알죠, 제일 정확한 건.
근데 제가 뜯, 뜯는다고 해서 저보고 이렇게 책임지라 하시면은,
네, 그 지금 문제가 생겼잖아요.
예.
그거에서 이제 책임 소재를 이제 가려야 되니까 그걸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사장님께서는 이거는 안에서 생긴 문제다. 저는 진짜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거는 안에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 떼야지. 이게 모서리가
아, 그럴 수가 없다니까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그거는.
너무 많이 바르고 갔어, 모서리를.
맞아.
건우가 이 건우가 다 그러네.
네.
내벽도 그렇고.
있다는 거는 안에 젖어 있다는 얘기뿐이 안 나오는 건데.
아니요, 그럴 수가 없어요, 사장님.
그래서 사장님, 네.
그날 비도 안 왔었고, 이틀 그 다음날도 비도 안 왔었고. 아, 일어나요. 망연자실하지 말고 지금 문제를 풀어야지. 저 앉아있으면 되나?
거기 뭐 좀, 네, 뚫고 해야 될 것 같아서.
네. 뭐요? 그냥 닦아달라 해요. 돈 주고 하는 거잖아. 그거 어머님, 그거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근데 요거 한 번만 좀 봐주시겠어요?
아, 제가 할게요. 괜찮.
실크니까 티가 나.
나 애프터 촬영할 수 있을까?
아니요.
내일 낮에 인터뷰해요. 애프터 찍고 저녁에 내일 뜯으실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내일 저녁에
음. 아, 정신 좀 차려요. 어쨌든 해결되잖아.
아니, 이거 청소. 이유가 뭐지? 근데 지금 창문은 덜 열어서.
이유 알잖아요. 그래요. 그, 그 정도로 습한 건 솔직히 말이 안 돼요. 그런데 이제 그날 이제 그 뭐 이튿날까지 문을 닫아놨으니까.
근데 진짜 심했어. 아침에 오자마자 내가 환기시켰는데 그걸로는 어림도 없었구나.
그렇지. 그 열어놔야지 이게 통풍이 되지. 맞잖아요. 한쪽만 열어놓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 저분도 도배사님도 똥 밟은 경우도 있고 우리도 똥 밟은 경우고. 근데 작업하면서 뭐 이런 일 저런 일 생기는 거죠. 자기네들도 말했잖아요. 이런 경우가 있어. 도배사분들이 어, 이건 집의 문제다, 내부 결로 또 누수 문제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저는 백 퍼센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제가 우기는 게 아니라는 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이걸 한번 뜯어보려고 해요.
천 퍼센트라면서 천 퍼센트. <laughs>
저도 사실 궁금하기도 하고요.
아, 안 뜨셔서 좋다 지금.
와, 이걸 보시고 가셨어야 되는데.
어때요?
음, 거, 어, 촉촉한데요?
조금 촉촉한 느낌 있는데?
어디?
그럼 그것도 뜯어봐야지 뭐. 이거 찍으면 안 되겠는데 이거?
아니요, 찍어야지.
아니 아니 우리가 기간 할 수 있는 기간. 예, 예.
봐, 완전 건조하잖아.
일어나면
앉아봐요.
어, 엄청 뽀송뽀송한데 뭐.
장난 아니죠?
응.
그러니까 그게 말이 안 된다. 아예 저 안까지 손 집어넣어봐요. 완전 뽀송뽀송해요. 장난 아니죠?
음.
어때?
그럴 일이 없다니까.
음.
말이 안 된다니까 저는.
안에는 완전 뽀송뽀송해.
어.
네, 네. 이일날 하는 걸로 하고 제가 열심히 한번 말려볼게요. 어. 네, 네, 네. 그렇게 할게요. 네, 네. 네. 안 미끄러지지?
미끄러져 안 미끄러져? 안 미끄러져.
집에서는 미끄러지는데.
안 미끄러져.
진짜? 최선을 다해서 한번 뛰어봐요.
안 미끄러져.
하면 되는지.
우다다다다 우다다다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진짜로? 응.
네, 현관을 도색을 할 겁니다. 아, 해가 막 지고 있는데 빨리 해야 되는데 지금 마음은 급한데 뭐가 빨리 안 돼요. 됐다, 됐다. 여러분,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하고 싶은데 지금 그럴 상황이 못 돼요. 페인트도 모자라고 해도 지고 요 카메라도 배터리가 없고 제가 나레이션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한 시 삼십일 분입니다. 보리 언니는 보냈어요. 아니, 피곤해 하길래 일단 보냈고요. 영월 공사는 밤샘으로 시작해서 밤샘으로 끝나는 공사다. 마지막 날에도 이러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예상했던 건 네 시였는데 세 시 사십 분입니다. 음, 근데 사실상 끝난 게 아니에요. 왜냐면 손잡이 제가 이제 설치를 할 때 레벨기 없이 그냥 눈대중으로 했어요. 지금 눈도 침침한데. 그래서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 손잡이가 좀 삐뚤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것만 교정을 하고 마무리 지을 겁니다. 여기는 레벨기로 해서 네, 완전 잘 맞췄죠. 한 십 분 뚝딱거렸어요. 얼추 다 맞춘 것 같습니다. 지금 열두 시 지났으니까 영월 공사 오십사 일차 끝입니다. 아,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공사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물론 처음에 계획했던 것들을 못하게 된 것도 있고 어쨌든지 포기 안 하고 끝까지 이끌어 갈 거라고 다짐했던 걸 지켰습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사십이 분입니다. 드디어 퇴근을 합니다. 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끝나는 게 아니라 콘센트 부족한 거를 주문한 게 있어요. 오늘 도착할 텐데 그거를 이제 설치도 해주고, 매입 조명 배선이 안에 걸려가지고 안 나와요. 그걸 빼가지고 불이 켜지도록 만들어야 돼요. 배전함에 있는 누전 차단기 빼가지고 교체해주면 되고, 뭐 조금 미흡한 부분도 한번 봐주고, 또 인터뷰도 할 거예요. 서울 편에서 했던 것처럼. 그래서 그것까지 진짜 해야지 영월 일정은 끝이 납니다.
오전에 가면 애프터를 찍을 거예요. 오늘 오후 아니면 저녁쯤에 벽지가 다 제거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벽지가 뜯기고 나면은 애프터를 찍을 수가 없잖아요. 영월 현장 같은 경우에는 낮에 빛이 되게 따뜻하게 잘 들어와요. 조명 있는 또 다른 느낌이니까 아쉬운 게 없다고 하면은 거짓말이고, 뭐 어쨌든 끝났어요 이제. 뭐 아쉬워해도 소용없고 어쨌든 저는 최선을 다했으니까요. 네, 어디?
어, 지금 집에 가는 길이에요.
뭐 했어요?
제습기 돌려놓고 뭐 천장 조명 다 내려놨어요.
내려놨다?
어, 천, 그 다운라이트를 꺼내놨어요. 천장 다루기까지 소리가 축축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 내가 분명히 오전에 애프터 촬영한다고 했잖아요.
어, 그, 어, 어제 before 했으니까 애프터는 현실성 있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지금 장난합니까?
어? 장, 장, 장마치냐고?
장난치냐고요. 어떻게 애프터를 그렇게 촬영하라고 해요? 현장에 왔습니다. 조명을 이렇게 다 뜯어놨네요. 말 그대로. 벽지도 다 뜯어놨고요. 제가 오늘 낮에 분명히 애프터 촬영한다고 얘기를 어제 했는데 내일 낮에 인터뷰해요. 애프터 찍고 저녁에 내일 뜯으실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내일 저녁에?
음. 이렇게 다 만들어놨고 뭐 애프터 촬영을 현실적으로 이런 식으로 찍으면 안 되겠느냐 하더라고요. 좋게 생각을 하려고 해도 선을 넘었어요. 끝까지 이기적인 모습에 제가 혀를 내두릅니다 진짜. 이렇게 세탁기는 들여놨네요. 다른 거 할 건 하나도 안 해놓고. 집꾸며볼래 프로젝트 강원도 영월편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